아무 느낌도 없어요. 수십 년간 함께한 성생활이 이렇게 끝나는 걸까요? 많은 육십 대 남성들이 이런 충격적인 고백을 합니다. 분명 욕구는 있는데 자극을 해도 발기가 안 되거나 사정 후엔 허탈함만 남는 현실. 그 이유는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남성 성기능 회복을 이십 년 넘게 상담해온 김정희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육십 대 이후 발기력을 살리는 자위 루틴 다섯 가지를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젊을 때 습관을 그대로 이어가면 전립선과 성신경을 망가뜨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영상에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자극법, 발기 지속력을 높이는 기술, 그리고 실제 환자들의 변화 사례까지 모두 공개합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사정했는데 기분이 더 허탈해요. 망가진 쾌감의 진실. 서울에 사는 육십이 세 장씨는 어느 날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사정을 했는데 기분이 더 허탈하네요. 예전엔 온몸이 찌릿하고 힘이 빠질 만큼 좋았는데 이제는 그냥 허무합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푸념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육십 대 남성들이 비슷한 경험을 털어놓습니다. 쾌감의 절정이 사라지고 사정이 끝나도 만족감이 오히려 줄어드는 현상. 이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만은 아닙니다. 쾌감이 망가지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오랫동안 쌓인 잘못된 자극 습관입니다. 특히 젊을 때부터 이어온 빠르고 강한 자위 방식은 성신경과 전립선에 지속적인 피로를 줍니다. 뇌는 강한 자극에만 반응하도록 길들여지고 미묘한 쾌감에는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결국 실제 여성과의 관계에서도 만족감이 떨어지고 사정 후에는 허탈감만 남게 됩니다. 이 문제를 방치하면 더 심각한 결과가 찾아옵니다. 사정은 하지만 발기 유지가 어렵거나 사정 자체가 힘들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에 심리적 불안감까지 더해지면 관계 자체를 피하게 되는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쾌감을 되살리기 위해선 첫째, 속도와 강도를 줄여야 합니다. 둘째, 사정 직전의 순간을 오래 유지하며 몸 전체의 감각을 되찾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손의 움직임뿐 아니라 호흡, 근육의 긴장과 이완을 함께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뇌에 새로운 자극 패턴을 학습시켜야 합니다. 이를 통해 강한 자극만이 쾌감이라는 잘못된 회로를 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금도 습관처럼 같은 방식, 같은 속도로만 자위를 하고 계신가요? 그 습관이 바로 쾌감을 빼앗고 있는 주범일 수 있습니다. 사정 후에 만족감을 되찾고 싶다면 지금부터라도 자극 방식을 바꾸는 게 첫걸음입니다. 이. 더 세게, 더 빨리? 전립선을 파괴하는 최악의 습관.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육십사 세 이씨는 젊었을 때부터 강하게, 빠르게 자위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빨리 끝내야 속 시원한 줄 알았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발기는 금방 약해지고 사정 후에는 묵직한 통증이 남았습니다. 심지어 다음 날까지 잔뇨감과 불편함이 이어졌죠. 강하고 빠른 자극은 순간적으로는 짜릿할지 몰라도 전립선에는 큰 부담을 줍니다. 전립선은 남성의 성기능과 직결되는 핵심 기관이지만 압박과 과도한 마찰에 매우 민감합니다. 지속적으로 강한 압력을 가하면 염증 반응이 생기고 전립선액 분비가 불규칙해져 발기력과 사정력 모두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뇌 역시 강한 자극에만 반응하도록 조건화됩니다. 그 결과 실제 성관계에서의 자연스러운 리듬이나 부드러운 자극에는 흥분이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결국 여성과의 관계에서도 만족을 느끼기 어려워지고 자신감까지 잃게 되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이 습관을 끊기 위해선 첫째, 속도를 절반 이하로 줄이기입니다. 둘째, 손이나 도구로 압박하는 힘을 최소화하고 피부를 미끄러지듯 자극하는 방식으로 바꿔야 합니다. 셋째, 사정 직전의 흥분을 바로 해소하지 말고 호흡을 조절하며 잠시 멈추는 에지잉 기법을 병행하면 전립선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전립선은 휴식과 회복 시간이 필요합니다. 빠른 속도로 몰아치는 자위는 단기적으로는 해방감을 주지만 장기적으로는 성기능 저하와 전립선 질환 위험을 높입니다. 혹시 지금도 세게 빨리가 더 좋다고 믿고 계신가요? 그 생각이 전립선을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부드럽고 천천히 그리고 여유롭게 즐기는 것이야말로 발기력과 쾌감을 오래 지키는 비결입니다. 삼. 자극은 있는데 발기는 없다? 감각마비의 시작. 경기도에 사는 육십일 세 최 씨는 요즘 들어 이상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 자극은 주고 있는데 발기가 제대로 이어지지 않는 겁니다. 손으로나 도구로 충분히 자극을 해도 잠깐 단단해졌다가 금세 힘이 빠져버립니다. 머릿속은 하고 싶은데 몸이 말을 안 들어요. 이 현상은 감각마비의 전형적인 시작입니다. 오랫동안 특정 방식, 특히 강하고 직접적인 자극에만 의존하다 보면 성신경이 그 자극에 익숙해져 버립니다. 결과적으로 다른 자극, 특히 부드럽거나 느린 자극에는 반응이 줄어들고 뇌와 성기의 연결 신호도 약해집니다. 이렇게 되면 실제 성관계에서 파트너의 손길이나 리듬에 반응하지 못하고 발기 유지가 어려워집니다. 감각마비는 단순히 발기력 문제를 넘어서 성적 흥분 자체를 떨어뜨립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혈액순환 저하와 신경 반응 속도 저하가 겹쳐 증상이 더 빨리 진행됩니다. 그 결과 자극을 받아도 발기는 약하게, 사정은 불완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감각 재훈련입니다. 첫째, 강한 압박과 마찰을 줄이고 부드러운 터치에 몸을 익숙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둘째, 자극 부위를 다양하게 바꿔 손길이 매번 새롭게 느껴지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자극만이 아니라 호흡, 상상, 시각적 자극 등 복합적인 흥분 요소를 함께 활용하면 뇌와 성기의 연결이 다시 강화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자극은 있는데 왜 반응이 없지? 라는 순간을 경험하고 있나요? 그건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라 신경과 감각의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자극 패턴을 바꿔야 발기력과 쾌감을 지킬 수 있습니다. 사. 젊은 자위는 이제 독이다. 노년기 자위의 금기 네 가지. 젊을 땐 밤새도록 혹은 하루에도 몇 번씩 강한 자위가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육십 대 이후에도 같은 방식을 고수한다면 그건 발기력과 전립선 건강을 무너뜨리는 지름길이 됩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 탄력과 신경 반응 속도가 떨어지고 회복 시간도 길어집니다.
이 시기에 맞지 않는 자위 습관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금기는 빠른 속도의 마찰입니다. 젊을 땐 순간적인 쾌감이 강점이었지만 노년기에는 혈액이 성기에 충분히 모이기 전에 끝나버려 발기 유지가 어렵습니다. 게다가 반복되면 성신경이 둔감해져 더 강한 자극 없이는 흥분이 잘 안됩니다. 두 번째 금기는 과도한 압박입니다. 손이나 도구로 성기를 세게 쥐는 습관은 혈관과 신경을 압박해 감각 저하와 발기부전을 초래합니다. 특히 전립선에도 무리를 줘 염증 위험을 높입니다. 세 번째 금기는 반복적인 단시간 사정입니다. 짧게 자주 사정하면 발기력 회복 속도가 느려지고 성호르몬 분비가 불균형해집니다. 노년기에는 사정 후 회복 시간이 길어지므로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금기는 야간 과도 자위입니다. 밤늦게 반복적으로 자위를 하면 숙면의 질이 떨어지고 다음날 피로감이 심해집니다. 성기능뿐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노년기의 자위는 강하고 빠르게가 아니라 느리고 부드럽게로 바꿔야 합니다. 발기력 유지와 쾌감을 동시에 살리고 싶다면 젊었을 때의 방식을 과감히 내려놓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아직도 젊은 시절 습관 그대로 하고 계신가요? 그 습관이 지금 발기력 저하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바꿀 때입니다. 오. 에지잉으로 폭발 쾌감. 멈춰야 느껴진다. 많은 남성들이 사정 직전에 그 강렬한 순간을 아쉽게 흘려보냅니다. 대부분은 흥분이 최고조에 이르면 바로 사정을 해버리지만 에지잉이라는 기법을 알게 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에지잉은 절정 직전에 자극을 멈추거나 속도를 낮춰 흥분을 잠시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발기력이 오래 유지되고 사정 시 쾌감이 몇 배로 커집니다. 부산에 사는 오십구 세 윤 씨는 처음엔 이 방법이 고문 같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두 달간 훈련을 해보니 단순히 오래 버티는 것이 아니라 온몸이 쾌감으로 차오르는 경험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는 사정이 폭발하듯 터지고 끝난 뒤에도 만족감이 오래 남았다고 털어놨습니다. 에지잉의 핵심은 사정 직전의 경계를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숨이 가빠지고 하체 근육이 긴장될 때 손의 움직임을 멈추거나 강도를 줄입니다. 그 상태에서 깊고 느린 호흡으로 긴장을 완화하고 흥분이 살짝 내려갔을 때 다시 자극을 시작합니다. 이 과정을 이에서 삼 회 반복하면 사정 시 전립선이 강하게 수축하며 더 진한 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에지잉은 발기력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발기 유지에 필요한 혈류량이 늘어나고 성기와 뇌의 연결 반응이 더욱 민감해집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빠르게 사정해버리는 습관을 줄이고 이렇게 멈추는 시간을 만드는 것이 발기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지금까지 사정이 너무 빨라 만족하지 못했다면 오늘 밤 에지잉을 시도해보세요. 멈추는 순간이야말로 가장 강렬한 쾌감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육. 발기력 살아나는 손 기술 부드럽게 쓸어올리는 자극법. 손의 움직임 하나로 발기력과 쾌감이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특히 중년 이후에는 강한 압박보다 부드럽게 쓸어올리는 자극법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 방법은 성기 주변의 혈류를 촉진시키고 신경 반응을 깨워 발기 유지력을 높여줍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 세 박씨는 과거 습관적으로 강하게 쥐고 빠르게 움직이는 자위를 해왔습니다. 그러다 발기력 저하를 느끼고 부드러운 스트로킹 기법으로 바꾼 뒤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는 전에는 발기가 금방 죽었는데 지금은 관계가 끝날 때까지 힘이 유지된다고 말합니다. 부드럽게 쓸어올리는 자극법의 핵심은 손바닥 전체가 아닌 손가락과 손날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성기 아랫부분에서부터 천천히 위로 마치 피부 위를 미끄러지듯 올려줍니다. 이때 압력은 피부가 살짝 당겨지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손의 속도는 숨결에 맞추어 느리게 하고 중간에 멈춰 감각이 퍼지도록 시간을 줍니다. 이 방법은 단순히 발기력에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부드러운 자극이 전립선과 주변 신경에 과부하를 주지 않아 장기적으로 성기능 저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강한 마찰로 인한 피부 손상이나 건조함을 줄여 민감도를 오래 유지하게 해줍니다. 중년 이후 발기력 회복의 비결은 힘이 아니라 리듬과 온도입니다. 부드럽게, 천천히, 그리고 위로 쓸어올리는 손길은 혈류를 끌어올리고 뇌가 성적 자극을 더 오래 느끼도록 돕습니다. 혹시 지금도 강하게만 자극하고 계신가요? 오늘부터는 힘을 빼고 손끝의 온기로 발기력을 살려보시기 바랍니다. 칠. 전립선이 반응하는 비밀 스위치 회음부 눌러보기. 남성의 전립선을 직접 자극하지 않고도 반응을 끌어낼 수 있는 부위가 있습니다. 바로 고환과 항문 사이, 우리가 회음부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이 부위에는 전립선과 연결된 신경과 혈관이 밀집해 있어 적절히 자극하면 발기력 강화와 쾌감 증폭에 효과적입니다. 대전에 사는 오십팔 세 김씨는 최근 회음부 자극을 시도한 뒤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는 손으로 성기를 만지지 않았는데도 발기가 자연스럽게 올라왔다고 말합니다. 이는 회음부 압박이 전립선에 간접적으로 자극을 주어 혈류를 증가시키고 뇌에 강력한 흥분 신호를 보냈기 때문입니다. 회음부 자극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편안히 앉거나 누운 상태에서 손가락 끝이나 주먹의 마디를 이용해 회음부를 부드럽게 눌러줍니다. 처음에는 약한 압력으로 시작하고 점점 강도를 조절하면서 묵직한 시원함이 느껴질 때까지 유지합니다. 이때 호흡을 깊게 하고 몸 전체에 힘을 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위와 병행할 경우 회음부를 주기적으로 눌러주면 전립선 수축이 강해져 사정 시 쾌감이 크게 상승합니다. 또한 발기력 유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어 짧은 시간에 발기가 꺼지는 문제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과도한 압박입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통증이나 멍이 생길 수 있으므로 자극 후 불편함이 남지 않는 선에서 진행해야 합니다. 특히 전립선 질환이 있거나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무리하지 말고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성기를 직접 자극하는 방법만 고집해 오셨나요? 회음부라는 비밀 스위치를 활용하면 전혀 새로운 차원의 쾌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팔. 홍삼 한 포와 자위. 성기능 부스터 꿀조합. 나이가 들수록 발기력과 성욕은 점차 줄어듭니다. 이럴 때 많은 남성들이 보약이나 건강보조제를 찾는데 그중 꾸준히 효과가 입증된 것이 바로 홍삼입니다. 홍삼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개선하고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 혈류 개선 효과가 발기력에도 직결되기 때문에 자위나 성관계 전 간단히 섭취하면 부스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인천에 사는 육십 세 오씨는 매일 저녁 자위 전 홍삼 한 포를 마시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그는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발기가 빨리 되고 오래 유지된다고 말합니다.
이는 홍삼에 포함된 사포닌이 혈관 내벽을 부드럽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해 성기에 더 많은 혈액을 보내는 작용 덕분입니다. 홍삼과 자위를 함께 활용할 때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홍삼을 섭취한 뒤 최소 삼십 분 정도는 기다려야 성분이 흡수되고 혈류 개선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 후 자위나 관계를 하면 발기력과 감각이 훨씬 살아납니다. 또한 홍삼의 안정 효과 덕분에 긴장이나 불안을 줄이고 성적 흥분에 더 쉽게 몰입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심리적 요인이 발기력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보조 효과가 중요합니다. 주의할 점은 과다 섭취입니다. 하루 권장량을 초과하면 두근거림, 불면, 위장, 불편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하나에서 두 포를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는 분은 의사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혹시 오늘도 습관적인 자위로만 만족하고 계신가요? 홍삼 한 포를 더하면 같은 자극에서도 훨씬 강한 반응과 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구. 삼 주 만에 다시 섰어요. 환자들이 말하는 기적의 변화. 부산에서 작은 가게를 운영하는 육십오 세 박 씨는 몇 년간 발기부전으로 고생했습니다. 아무리 자극을 해도 발기가 약했고 관계 중간에 사라져버리기 일쑤였습니다. 그는 다시 예전처럼 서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한 달 전부터 시작한 생활 습관 변화가 단 삼 주 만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의 비밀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매일 아침 십 분 스트레칭과 가벼운 스쿼트를 통해 하체 혈류를 개선한 것. 둘째, 자위 방식을 강한 압박에서 부드러운 스트로킹으로 바꾼 것. 셋째, 일주일에 두 번은 에지잉 훈련을 병행해 발기 지속력을 키운 것이었습니다. 삼 주 후 그는 자위 중 단단한 발기가 십 분 이상 유지되는 걸 경험했고 관계에서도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그는 아내가 깜짝 놀랄 정도로 힘이 좋아졌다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비슷한 사례는 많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구 세 정 씨는 회음부 자극과 홍삼 섭취를 병행한 뒤 발기 속도와 강도가 모두 향상됐다고 말합니다. 그는 예전엔 사정 후 허탈감만 남았는데 요즘은 몸과 마음이 다 충만하다고 했습니다. 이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건 기적이 아니라 습관의 힘입니다. 하루 십 분이라도 꾸준히 혈류를 관리하고 자극 방식을 바꾸며 몸이 회복할 시간을 주면 변화는 반드시 옵니다. 혹시 지금도 발기력 회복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삼 주면 충분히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첫걸음은 작지만 그 끝은 새로운 자신감을 되찾는 것입니다. 발기력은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약해질 수 있지만 관리에 따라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자위 루틴 다섯 가지는 단순한 쾌감이 아니라 전립선 건강과 혈류 개선, 그리고 자신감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강하고 빠른 습관을 버리고 부드럽고 느린 자극으로 감각을 되살리세요. 에지잉과 회음부 자극 그리고 건강 보조 습관이 더해지면 육십 대 이후에도 강한 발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위는 숨길 게 아니라 관리입니다. 당신의 몸은 여전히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새로운 방법으로 자신을 깨워보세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도 댓글로 들려주세요.